자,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어, 다음 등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여라 되어 있습니다. 자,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여라 라고 되어 있어요. 그래서 n에다가 어, 뭐 무조건 일부터 어, 집어넣어 보는 건 아니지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한다 라고 했으니까 어, 일부터 성립하는지 한번 성립하는지 확인해 보자 라는 거죠. 간단, 뭐 제일 간단한 일 집어넣는데 성립 안 하면 뭐 더 이상 증명을 하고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좌변 n에다가 일 넣어주시면은 일 곱하기 일이니까 좌변 일입니다. 우변 n에다가 일 넣어주시면은 육분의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죠. 그 다음 일 더하기 이니까 삼입니다. 그러면 요거 계산하시면 육분의 육이니까 일입니다. 그래서 오, n에다가 일 넣었더니 일단 성립하는 거는 확인을 했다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제 n에다가 k를 넣어서 성립한다라고 가정을 해보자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일 곱하기 k 플러스 이 곱하기 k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곱하기 k 마이너스 이 플러스 점점점 플러스 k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플러스 k 곱하기 일이 육분의 k, k 플러스 일, k 플러스 이와 같다라고 가정해보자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n이 k 플러스 일일 때, 그러니까 n에다가 k 플러스 일 집어넣은 거 넣어보시면은 일 곱하기 k 플러스 일 되고요. 플러스 이 곱하기 k 되고요. 삼 곱하기 k 어, 마이너스 일 되겠고요. 점점점 플러스 어, 이제 n에다가 k 플러스 일 넣었으니까 k 곱하기 이 플러스 k 플러스 일 곱하기 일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죠. n에다가 k 플러스 일 대입해 보시면은 이렇게 됩니다. 자, 근데 얘를 이렇게 한번 써보자라는 거거든요. 음, 일 곱하기 k 플러스 일은 음, 뭐 그냥 k 플러스 일이죠 뭐. 그쵸? 그 다음 이 곱하기 k, 얘는 이 곱하기 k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, 자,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를 분배를 이렇게 할 거야. 상관없죠. 그러면 이 곱하기 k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됩니다. 그리고 얘 뭐 다시 분배해서 정리해 보시면 이 케이랑 같다라는 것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.
그 다음 삼 곱하기 k 마이너스 일은 삼 곱하기 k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. 자, 이렇게 써도 되는데 분배를 또 이렇게 하자라는 거죠. 그래서 삼 곱하기 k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이렇게 쓰자라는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써서 얘는 음, k 더하기 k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요. 플러스 요거 곱하시면 k 플러스 일입니다. 자, 이제 k 이 곱하기 k 마이너스 일, 삼 곱하기 k 마이너스 이 쭉쭉 더해서 마지막에 k까지 더한 게 알고 보면 얘야. 지금 얘랑 여기 밑줄 친 것만 빼내서 더한 거랑 같습니다. 그쵸? 그러면 밑줄 친 것만 빼내서 써주고 요렇게, 예, 요렇게 얘들만 따로 빼내겠다는 거야. 그리고 요렇게 더하기도 빼내자. 자, 얘도 요렇게 빼냈고요. 예, 점점점 또 가지고 와야지. 자, 그리고 얘들은 뭐 버리겠다는 건 아니고요. 뒤에 붙이자는 거죠. 그러니까 계산 순서를 조금, 어, 좀 섞자는 거야. 교환 법칙을 사용했다. 뭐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요렇게, 요렇게. 요 사이에는 또 더하기 점점점 이렇게 생략돼 있겠죠. 자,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얘랑 오, 얘랑 똑같아. 근데 우리가 아까 가정을 했잖아. 뭐 얘랑 얘랑 같다라고 가정을 했단 말이야. 그러면 뭐 얘 대신에 얘를 써도 뭐 된다라는 거지. 저게 성립한다는 가정하에서. 자, 그래서 자, 이렇게 대신 가지고 왔고요. 자, 뒤에 붙어 있는 거 좀 보시면은 어, 일부터 어, k 플러스 일까지 등차 수열의 합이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맨 앞에 있는 거랑 맨 뒤에 있는 거랑 더하고 이분의 몇 개 더하고 있냐면 일부터 k 플러스 일까지니까 k 플러스 일 개를 더하고 있다. 예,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요거 이제 괄호 안에 있는 것도 계산하시면 k 플러스 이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요거 두 개 통분하시면은 육분의 삼이니까, 자, 육분의 자, k 플러스 k 플러스 k 플러스 일, k 플러스 이, k 플러스 일, k 플러스 이. 예, 똑같죠? 묶어낼 수 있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묶어낼 수 있고요. 그러면 뭐가 들어갈 거냐면 k 플러스 삼이 괄호 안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n이 k일 때 성립한다라고 가정한다라면, 즉 얘랑 얘랑 같다라고 가정한다라면 n이 k 플러스 일일 때, 그러니까 n에다가 k 플러스 일을 집어넣은 거, 위에 식에, 예, 여기 위에 있는 식에 n에다가 k 플러스 일을 예, 대입을 해서 만들어낸 게 예, 요 줄이다라는 거잖아요. 예, n이 n에다가 k 플러스 일을 집어넣은 얘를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조금 변형을 해서 정리를 해봤더니 오, 얘가 됐어. 그러니까 n에다가 k 플러스 일을 집어넣은 게 얘다라는 거죠. 어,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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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나는 분명히 좌변에만 n에다가 k 플러스 일을 집어넣었어요. 어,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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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변에 있는 n에다가 k 플러스 일, k 플러스 일, k 플러스 일을 집어넣어 보시면 오, 얘랑 똑같아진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n이 k일 때 성립한다는 가정 하에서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한다라는 것을 예, 확인했다라는 거죠. 다음에 가정하에서 성립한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다라는 겁니다. 따라서 수학적 귀납법에 의하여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한다라는 것을 확인하였다라는 겁니다.